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 동작에서 회전, 몸통 회전이 안 되는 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좋아요. 대부분 몸통 회전을 할 때 숙여서 돌아가지 않는 분들이 유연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샤프트 헤드가 아니고 팔을 많이 쓸 경우에 몸통 회전이 막히게 돼요. 팔로스루를 했을 때 손이 이렇게 높아지면 손이 뻗어진 거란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되는 동작은 손 위치만 낮춰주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 쳐야 되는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완전히 허리춤까지 낮춰주세요. 그러면 회전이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손 위치 완전히 허리춤. 돌았을 때 어떻게 돼 있어요? 여기 아니죠? 허리춤에 둘 거예요. 일단 이 연습으로 여러분들 몸이 돌아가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헤드가 먼저 올라가고 손이 뒤따라가면서 올라가는 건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이 회전이 안 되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미지는 뭐냐면 헤드가 올라가고 손이 뒤따라가면서 끝나는 이미지가 아니고 헤드가 안 올라갔는데 자꾸 손을 올리는 이미지예요. 여러분들이 회전을 지금처럼 쉽게 만들 수 있다면 팔로스루에서 손 위치를 조금 높여보는 거예요. 허리춤에 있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가슴 정도까지 뒤따라서 올라가 보는 거예요. 지금은 거의 어디 있어요? 머리 옆에 있죠? 이런 식으로 피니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